불안해 보이죠? 이 어떤 불안을 실존주의적으로 되게 잘 표현했다, 이런 작품이더라고요. 정신과 교과서에도 나와요. 불안에 대해서 이 작품이. 불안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불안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네, 근데 불안한 느낌이 뭐예요? 이러면은 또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은 경험을 저는 많이 하는데, 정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 모호합니다. 광범위하게 매우 불쾌하고 막연히 불안한 느낌이 불안이래요. 광범위하게 뭔가가 불쾌하고 막연하게 그런 불안한 느낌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어요. 뭔가 느껴지는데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죠. 사실은 내 마음속에서 느껴지는 불안이지만 결국에는 이게 겉으로 좀 드러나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고 아, 불안하구나, 이거를 오히려 더 쉽게 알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신체 증상, 몸으로 나타나는 불안이에요. 제가 바로 저번 시간에 재활의학과 이고은 선생님하고 신체 증상 장애에 대해서 했는데, 그것도 역시 몸으로 나타나는 그런 증상이죠. 불안할 때는 신체적인 증상이 나타납니다. 뭐 보통 스트레스 받을 때 몸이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 보시면 돼요. 흔한 게 이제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아프고 혈압 오르는 느낌 들고 맥박이 빨리 뛰고 땀도 나고 가슴이 막 조이는 느낌도 들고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고 동공이 확대되기도 하고 막 떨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위장관 소화가 잘 안 되기도 하고 변비가 생기기도 하고 설사가 생기기도 하고, 그다음에 소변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주 마렵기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몸으로 나타나는 신체 증상이죠. 아, 이런 게 나타나면 불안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신체적인 증상이 아니라 행동 증상도 있어요. 우리가 불안할 때 행동 양상이 좀 바뀝니다. 보통은 뭐 치매 노인분들이 이렇게 wandering이라고 하죠. 뱅뱅 도는 게 있는데 그것도 불안 초조할 때 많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보통 일상에서도 저희들이 그렇죠. 뭔가 굉장히 큰일이 닥치거나 뭔가 초조하거나 불안할 때 집을 빙빙 돌게 되는 경우들이 있죠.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도 그런 상황을 묘사할 때 정신없이 그냥 빙빙 도는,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묘사하기도 하죠. 서성대는 거. 이렇게 신체 증상과 행동 증상으로 불안이 나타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불안은 다 느껴요. 정도의 차이인 것 같고 나의 일상에 지장이 있냐 없냐 요 차이인 것 같아요. 우선은 불안이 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언제 불안할까? 제가 여기 이제 그림을 딱 준비했는데, 시험 볼 때 왜 불안할까? 크게 나누면 두 개로 나뉘어 있거든요. 상황적인 게 있어요. 내가 아는 문제가 시험에 나오면은 하나도 안 불안하겠죠. 뭐가 나올지 모르는 새로운 문제가 나올 때 불안합니다. 시험은 원래 새로운 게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뭔가 새로운 상황, 낯선 상황이라는 그런 조건, 그런 환경, 내가 친숙하지 않은 환경이 있을 때 불안한데, 아무리 낯선 상황, 시험 문제가 아무리 뭐 새로운 문제가 나와도 안 불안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냥 찍고 자는 사람도 있어요. 그 뭐가 다를까요? 시험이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불안한 사람과 찍고 자는 사람, 편안한 사람. 낯선 상황은 똑같지만 결국에는 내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 그런 낯선 상황에서 잘 대응하고 적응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불안하고요. 그냥 별로 신경 안 쓰고 아예 그냥 나랑 상관없는 일이다 라고 제껴두면 안 불안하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조합이 딱 합쳐질 때 불안한 반응이 있다. 그래서 내가 뭔가 불안하다라고 딱 느껴질 때 이렇게 내 마음을 좀 들여다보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내가 왜 불안한지 모르겠다 곰곰이 살펴보면 요즘에 내가 뭔가 변화된 상황이 있는지, 그 다음에 그 상황에서 내가 적응하기 위해서 뭔가 애를 쓰고 있는 게 있는지, 이 두 가지 조합이 될 때 불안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불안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신호예요. 신호, 사인. 내 마음이 나에게 주는 사인. 지금 뭔가가 새로운 상황이고 뭐 위험할 수도 있는 거고 거기에 잘 대처해야 된다라는 그런 신호를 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불안이면 뭔가가 나쁜 거고 불안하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막 덮고 제한하기보다는 이 불안이라는 거를 잘 들여다보는 게 오히려 불안으로부터 내가 영향을 덜 받는 방법이기 때문에 불안에 대해서 우선은 차근차근 설명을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불안하면 항상 같이 나오는 개념이 있는데 공포예요. 불안과 공포? 뭐 비슷한 거 아닌가? 근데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불안과 공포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보통은 불안하다 하면은 뭔가가 막연한 거예요. 막연한 느낌. 보통 불안할 때는 내가 뭐 때문에 불안해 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왠지 불안해 이렇게 표현하죠. 그 다음에 공포는 바로 이거죠. 사자가 나타나면 공포. 공포는 정확한 그 대상이 있습니다. 보통 외부 상황에 있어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불안이라는 거는 뭔가가 내 무의식 안에 심적으로 뭔가 찝찝하고 내 무의식에 갈등이 일어나고 이제 이런 게 불안이고, 공포는 좀 명확해요. 인식할 수 있고 외부의 위협입니다. 사자가 나타나는 공포. 특정 공포증 같은 경우에는 다 이게 외부에 있는 거죠. 뭐 물공포증도 있고 조류공포, 뭐 고소공포, 명확한 대상이 있는 게 공포예요. 공포 영화도 마찬가지죠. 그 영화에는 명확한 그 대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불안은 뭔가가 애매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차이로 이해를 하시는 게 이게 특정 공포증이나 어떤 공포증을 이해하실 때도 굉장히 중요해요. 사회공포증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회적 상황에 내가 두려운 거고요. 특정 공포증은 그런 특정한 어떤 대상이 두려운 거고, 범불안장애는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지만 명확하게 뭐가 불안한지 잘 모르는 그런 개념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은 또 불안과 친숙해지기 위해서 적절한 불안이란 게 있을까? 적당한 불안? 어떻게 생각하세요? 불안이라는 게 나한테 꼭 나쁘기만 한 걸까? 아니겠죠. 굉장히 유명한 그래프가 있습니다. 불안과 어떤 그 성과. 내가 뭔가 뭐 공부를 한다 치면은, 뭐 일을 한다 치면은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시험 전날인데 불안이 별로 없어요. 그럼 공부가 안 되겠죠. 당연히 성과도 안 나오고. 근데 시험 전날인데 너무너무 불안하다. 시험 때도 너무, 시험 보고 있는데도 너무 불안하다. 그러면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눈앞이 캄캄해지고 내가 아는 것도 생각이 안 나고 오히려 또 성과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불안이라는 거는 적당한 게 어떻게 보면 효율적이고 적당한 불안은 필요하다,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뭐 아까 사자 그림도 보여드렸지만 사자가 나타나면 당연히 불안해야지 살 수 있죠. 안 불안하면은 잡아먹히는 거고, 위험한 장소 같은 데서도 불안을 느껴야지 안전운전을 또 할 수 있는 거고, 너무 불안을 안 느끼면 또 위험하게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건 다 정상적인 부분입니다. 자라면서 어렸을 때 엄마랑 떨어지는 불안도 그 적정한 연령대에는 정상인 거고, 또 처음에 어떤 학교 가거나 이런 것도 당연히 불안할 수 있는 거고, 또 첫 데이트 이런 것도 불안할 수 있는 거고, 내가 늙어가는 것도 불안할 수 있는 거고, 죽는 거 이것도 다 불안한 게 정상적인 부분입니다. 정상적인 다 느끼는 불안도 있는 거고, 적절한 불안이라는 것도 있는 거다. 적절한 불안이 있어야지 이제 각성이 잘 돼서 집중도 잘 되는 거고, 너무 불안해도 집중이 안 되고, 너무 안 불안해도 집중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전문 용어로는 적응적이라는 표현을 많이 해요. 적응을 잘하는 좋은 쪽, 좋은 불안, 그냥 비적응적인 거는 쉽게 말하면 나쁜 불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다른 이제 정신의학 강의를 여기서 할 때마다 항상 나오던 방어기제라는 게 있죠. 힘든 상황을 마주할 때 나 자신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그런 방어 체계를 무장하는 게 이제 방어기제인데, 불안한 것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감정이기 때문에 불안이 너무 막 몰아칠 때는 나를 지키기 위해서 방어기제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방어기제가 불안하고도 관련이 많이 돼요. 예를 들면은 아까 말씀드린 공포, 이 공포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방어기제가 또 돼요. 특정 공포증, 예를 들어서 바다 공포증, 뭐 물공포증, 조류공포증, 거미공포증 너무 많죠. 특정 공포증의 경우는 너무 많은데, 뭐 고소공포증, 폐소공포증 되게 많은데 왜 그럴까? 그런 공포증인 분들의 심리를 잘 들여다보고 또 상담을 하게 되는 그 접근 방법이 뭐냐면은, 불안이라는 건 되게 애매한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뭔가가 불안하고 찝찝한데 갈등이 되고 막 힘든데 이걸 내가 뭔지 알지도 못하고 되게 애매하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럴 때 방어기제로서 이걸 명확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전치라고 하는데, 특정한 대상을 딱 정해놓고 나의 모든 불안을 거기다가 다 쏟아붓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새가 무서워 라고 딱 정해놓으면 나의 무슨 애매한 불안이 아닌 명확한 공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치라는 것도 역시 방어기제예요. 내가 뭔가 애매한 거를 뭔지 모르는 불안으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해서 방어기제로서 공포 대상을 딱 정해놓고 그걸 무서워하면은 내 마음이 편해질 수 있어요. 왜냐면은 그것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어디에 펼쳐질지 모르는, 뭔지도 모르는 불안보다는 명확하게 아는 공포를 정해놓으면 그거 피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회피라는 식으로 강화가 되죠. 뭐 고소공포증도 마찬가지고 비행기 공포증도 마찬가지고 비행기만 안 타면 되니까. 그래서 방어기제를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 예전부터 어떤 뭐 프로이드부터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면에 있는 심리에 대한 연구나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구체적으로는 다르지만 비슷한 그런 맥락이 있어요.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전부터 어떤 프로이드부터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면에 있는 심리에 대한 연구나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구체적으로는 다르지만 비슷한 그런 맥락이 있어요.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설명드린 대로 불안이라는 거는 언제 불안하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낯선 환경에 적응하려는 부분도 물론 있고, 또 다른 측면에서 더 깊이 이면을 살펴보면 무의식이라는 게 항상 많이 나오는데, 무의식에 억압된 소망이라는 게 뭐냐면은 누구든지 바라는 게 있어요. 소원이 있고 바라는 게 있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내 입장이나 내 상황에서는 또 나의 어떤 성향이나 내가 가진 어떤 가정 환경이나 나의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그게 좀 용납이 안 돼요. 그러면은 스스로 무의식 안으로 좀 억압시켜놔요. 그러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가 자꾸 올라옵니다. 뭔가 불안불안하고 긴장되고 걱정되고 두려움이 있고, 다르게 설명한 건데 결국 비슷해요. 용납할 수 없는 무의식적 욕구가 의식을 위협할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등이 되는 게 크게 나누면은 이제 이런 그래프로 또 표현을 하기도 해요. 우리 사람이 항상 심리적인 균형을 이룰 때가 마음이 편안하다고 보통 보는데, 나의 어떤 본능적인 욕구, 나의 상황이나 처지나 합리적인 판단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쉽게 말하면 땡기는 거를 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누구든지. 하지만 외부 압력도 있습니다. 어떤 사회적인 제도권 하에서 하면 안 되는 어떤 윤리적인 그런 틀일 수도 있고요. 법적인 틀일 수도 있고요. 적절하게 균형이 맞춰지면은 괜찮은 건데 문제는 균형이 이제 흐트러지는 거죠. 외부 압력이 너무 커요. 예를 들면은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고3 때 연애하지 마라. 이런 얘기 들으면 마음이 어때요? 아, 편하다. 아, 잘 됐네. 나 고3이니까 공부해야 되니까 연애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안 되죠. 뭔가 외부 압력이 크면 클수록 마음이 뭔가가 더 불편해져요. 왜냐면은 연애하고 싶은 욕구도 어떤 성적인 욕구나 여러 가지가 다 그냥 자연스러운 욕구일 수도 있는데, 외부 압력이 지나치게 큰 경우에는 오히려 균형이 안 맞아서 갭이 생길수록 결국에는 이 갭이 내 마음속에서 힘들어지다가 갈등을 일으키다가 그게 이제 터져 나와서 오히려 몰래 더 사귀기도 하고, 외부 압력이 클 때 나의 본능적인 부분에서 반한 행동할 때 그런 쾌감이 더 크기도 하고 그런 거죠. 슈퍼에고라는 표현하셨는데, 예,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초자아라고 보기도 하고, 이 외부 압력이 실제로 어떤 제도권이라는 그런 측면도 있고요. 또 초자아라고 이거는 내적인 측면이죠. 내 마음 안에 있는 틀, 윤리적인 그런 도덕적인 가치 기준. 나는 그래도 이 정도 되는 사람인데 이런 행동은 하면 안 돼. 이런 게 크면 클수록 오히려 마음은 더 불편해질 수 있다. 우리나라에 이제 한도 많고 화병도 많죠. 실제로 어떤 정신의학 활람에 수록된 우리나라 병인데 화병, 뭔가 마음속에서 쌓여 있어서 막 올라오고 막 애가 뜨거워지고 불편한 게 뭐냐면 결국엔 다 쌓아두면은 이게 화가 되는 거잖아요. 전통적으로 우리나라 문화가 특히 여성분들이 한이 많죠. 굉장히 뭔가를 많이 억압했어야 되고 억눌렸었어야 되고 외부에서 여자는 이것도 하면 안 되고 저것도 하면 안 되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사람으로서도 당연히 가지고 싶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갭 때문에 뭔가가 마음속에서 갈등을 일으키다가 결국엔 그게 어디론가 나타나요. 몸으로 나타나는 게 이제 화병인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저도 정신과 의사 일을 하면서 항상 느끼지만 이 균형이 진짜 중요하구나. 사람이 어떤 한쪽으로 몰고 간다고 해서 되는 존재가 아니구나. 어떤 제도권이나 이런 걸로 억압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요즘에 이제 사회적인 문화적인 것도 마찬가지죠. 요즘에 집값이 막 오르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뭐 통제를 하려고 해도 그게 지나치면 오히려 갭이 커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힘들어지고 그 갭을 메꾸기 위해서 더 오히려 부작용도 커지고 이렇게 강제로 되지 않는 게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우거나 선생님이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다 통해요. 적당히 통제를 해야지 과도하게 이런 본능적인 욕구를 과도하게 통제를 하려고 하다 보면 안에서 쌓여요. 그래서 오히려 더 결과물이 안 좋죠. 그게 막 어디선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거를 정말 무의식안에 그래서 갈등이 되니까 내가 나름대로 이제 합리화를 하고, 합리화도 역시 방어기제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재수생인데 연애하면 안 된다. 학원 규칙, 종합학원 규칙이 딱 그렇게 돼 있다. 아, 연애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어도 또 합리화를 할 수 있어요. 아, 우리 학원 물이 안 좋아. <laughs> 그게 정말 제대로 된 그런 방어기제면 무의식 안에 쏙 들어가서 마음이 편할 수 있어요, 잠시. 하지만 어느 순간 막 갑자기 톡 하고 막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증상들이 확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억압이라는 것도 역시 방어기제고, 무의식 안에 가둔다는 게 없애는 건 아니고 어떤 상황이 되면 그게 훅훅 나올 수 있고 그 여파가 더 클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모든 적당히가 참 어렵죠. 근데 결국에는 적당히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억지라는 측면에서 사람을 다루기 시작하면 굉장히 부작용이 크고요. 그냥 자연스러운 사람의 본능도 어느 정도는 존중해주는 쪽으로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게 결국에는 결과적으로 보면은 적당하게 좀 편안하게 무난하게 가는 방법인 것 같아요. 성향이 어떤지 또는 내가 살면서 자라온 환경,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어떤 가정교육, 그런 거 외부 압력이죠. 하지만 내가 타고난 성향, 어떤 내가 본능적인 욕구, 예를 들어서 나는 원래 좀 충동적이다, 그냥 원래 좀 땡기는 대로 하는 성향으로 타고난 사람들이 또 있어요, 다. 그런 사람들은 이제 그쪽과 관련된 걸 잘 개발하면 굉장히 할 게 많고 좋은데, 어떤 성향에는 양면이 항상 있고 좋은 거 나쁜 게 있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자란 환경이 우리 부모님의 어떤 태도나 우리 가훈이나 가풍이나 또는 우리나라의 문화나 이런 것들 틀이 너무 이런 거랑 안 맞게 항상 충동적인 건 나쁜 거고 계획적인 것만 좋은 거고 이런 식으로 압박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게 나랑 안 맞잖아요. 그런 이게 너무 크다. 그러면 이 갭이 생기잖아요. 이걸 줄이고 억누르고, 그러면 이제 마음속에 불안이 점점 들어가고 그걸 무의식적으로 억누르다 보면은 그냥 잘 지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런 상황에 마주하게 될 때 이게 확 올라와요. 그래서 그 이면에 있는 이런 것들을 통찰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무의식 중에 내가 왜 이런 것들을 무의식 안에 가두게 됐는지, 왜 억압하게 됐는지, 왜 또는 몸으로 전치시켰는지, 이런 식으로 잘 천천히 따져보는 상담 치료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런 상담 치료를 주로 진료 때 해요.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렇지만 굉장히 근본적인 치료가 된다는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물론 단기간에 치료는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통찰을 하고 싶은 사람, 또 그런 동기가 있는 사람, 또 쉽게 말하면 지능이 너무 낮으면 또 통찰이 안 돼서 어느 정도 이렇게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사람인 경우에는 이걸 했었을 때 굉장히 궁극적인 치료가 돼요. 평생 도움이 됩니다. 무의식을 이해하는 통찰이죠. 사람의 본능이나 타고난 성향을 그래서 존중해 줘야 돼요. 억지로 바꾸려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탈이 커진다. 오히려 그 부분을 어느 정도는 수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사실은 부모의 역할이고 가족의 역할인 거고 친구의 역할인 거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건 나쁘다 이런 식으로 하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흔한 거, 청소년들 가운데 본능적인 욕구가 뭐예요? 사춘기 때 성적인 욕구가 막 올라가요. 그래서 막 올라가다가 뭐 어떤 야동 같은 거를 본다. 근데 부모님이 굉장히 도덕적인 기준이나 이런 게 높다, 사회적인 지위나. 그래서 절대로 안 된다. 야동은 무슨, 야동도 안 되고 연애도 안 되고 학생 때는 아무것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어떤 분위기가 형성돼 있다고 쳐요. 그러면 내 안에 그런 마음이 순간순간 들 때마다 되게 괴로워요. 그러면서 꾹꾹 누릅니다. 그러면은 잘 눌러가지고 아주 좋은 사람이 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이렇게 눌린 사람들이 나중에 정말 모범생으로 잘 자라다가 아무 문제 없다가 나중에 성인이 돼서 전혀 엉뚱하게 항상 주변 평가도 좋고 모범적이고 굉장히 순하고 또 때가 안 묻고 순수하고 이런 평가를 들었던, 또 부모님도 그런 분이고 굉장히 좋게 보던 분이 그게 너무 억눌렀던 경우에는 오히려 자기가 이게 쌓여졌던 거 폭발하는 걸 못 참아요. 그래서 정말 엉뚱하게 진짜 야동을 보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닐 수 있는데 진짜 불법 행동을 막 뒤에서 하게 되기도 해요. 몰래 카메라를 설치하거나 성추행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갈등을 잘 들여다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방법이 상담 치료다. 그다음에 이제 인지적인 측면에서, 인지라는 건 생각, 뭔가 생각이 좀 왜곡이 되는 측면으로 잘못 이렇게 흘러간다. 그래서 불안하다, 이런 해석도 있어요. 비적응적 사고 내용, 위협적이라고 잘못 해석. 이게 말이 좀 어렵지만, 예를 들면은 살면서 횡단보도를 건너는 일이 무수히 많은데 굉장히 과도하게 횡단보도라는 거는 굉장히 위협적인 거다라고 잘못 해석하는 거. 횡단보도라는 거는 교통사고가 날 수 있는 거다. 그 확률이 되게 크다. 엄청난 재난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식으로 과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불안이 많은 분들은. 그러다 보면은 생활 반경이 굉장히 좁아지죠. 그런 것들을 내가 다 컨트롤하려고. 하지만 사람이 자기의 모든 것들을 컨트롤할 수가 없잖아요. 횡단보도 물론 위험할 가능성도 있죠. 어떤 차가 어떻게 올지 모르는 거니까. 그렇게 치면은 길도 다닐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내가 마주칠지 모르니까. 그래서 하지만 불안한 분들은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내가 통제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마음이 힘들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통제를 하기 위해서 생활 반경이 많이 좁아지는데, 그 부분이 사실은 제일 큰 폐해예요.
그래서 직장을 못 가거나 공부 학원을 아예 못 가거나 학교를 못 가거나 이런 식으로 악순환이 되는 거죠. 불안한 거는 물론 정도가 심하면 힘든 게 맞지만 그거를 그냥 괜찮아 괜찮아라고 그냥 억지로 하는 것보다 내가 왜 불안한지, 불안이라는 게 뭔지를 조금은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게 오히려 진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장황하지만 중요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역시 인지적인 측면에서 조건화된 공포 반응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행동이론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쉽게 말하면은 자라보고 놀란 것은 뭐죠? 솥뚜껑 보고 놀란다. 내가 한번 자라보고 한번 가슴이 확 깜짝 놀랐었어요. 이게 조건화가 돼서 나중에는 사실은 비슷한 것만 봐도 놀랄 수 있는 거. 뭐 예를 들면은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도 마찬가지죠. 특히 학생분들이 많은 나를 왕따시켰거나 나를 괴롭히거나 학폭 같은 게 있었을 때 나를 괴롭혔던 애가 아니어도 그냥 비슷한 애만 봐도 굉장히 놀라고 불안한 게 굉장히 흔하고요. 더 심할 때는 그냥 나랑 비슷한 또래만 봐도 그런 게 올라오기도 하고요. 이게 이제 조건화된 반응이라고 해요. 그런 식으로 불안이라는 게 또 이제 퍼질 수가 있는 거예요. 불안이라는 부분과 관련된 이제 장애, 정신과 질환들이 이렇게 많아요. 불안장애 안에 속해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아요. 공황장애, 이제 연예인병이라고 알려지면서 이 용어는 굉장히 많이 알려졌지만 사실은 오늘 다룰 범불안장애가 더 흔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범불안장애 잘 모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에 포인트를 맞추겠고요. 공황장애는 굉장히 극도의 불안이 단기간 안에 확 올라오는, 그게 또 올까봐 너무 미리 불안한, 요게 이제 공황장애고, 광장공포증은 또 역시 공황장애랑 많이 같이 이어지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도움을 받지 못할 상황이 될까봐 불안한 거. 광장이라는 거는 이제 하나의 예인데 굉장히 넓은 운동장이나 이런 광장, 그때 내가 뭔가 갑자기 공황을 느끼거나 뭔가 힘든 경험을 했었을 때 나를 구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또 반대로 갇혀있는 공간에서도 지하철이나 버스 안이나 아니면 또는 지하실이나 이런 데서 확 올라왔었을 때 나를 구해줄 사람이 없다. 이런 공포증이고, 특정 대상, 뭐 조류공포증, 뭐 고소공포증, 여러 가지 희공포증, 그 다음에 사회불안장애는 제가 다룬 적이 있어요. 꼭 검색해 보세요. 내가 사회적 관계, 특히 초면인 인간관계, 낯선 사람을 대할 때 너무 이게 낯설음과 어색함과 불안이 커서 오히려 내가 평상시보다도 더 말도 잘 안 나오고 그래서 인간관계, 새로운 인간관계가 더 위축되면서 점점 점점 반경이 좁아져서 집에만 있게 되는, 심하게 되면 그게 이제 사회불안장애. 범불안장애는 오늘 할 거니까 우선은 패스. 그 다음에 이별불안장애는 이제 어린아이들이 보통은 많지만 어른도 있는데 나의 주 양육자, 보통 부모와 떨어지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 그냥 떨어지는 것 자체가 힘든 게 아니라 보통은 그 이면에 뭐가 있냐면 나랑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우리 엄마가 큰일을 당할 것 같은 그 걱정이 너무 커지는 이런 게 있고요. 선택적 함구증은 그거 역시 또 애들이 많은 건데 집에서는 말 잘하다가 낯선 상황이나 좀 어색한 상황 가면 아예 입을 닫아버리는 거. 하나하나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에 오시면 많이 나와요. 공황장애도 다룬 적이 있고요. 사회불안장애도 제 유튜브에서 다뤘고요. 그 다음에 특정 공포증도 다뤘고요. 한번 검색해서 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고요. 네.